오늘은 저주받은 금수 자간을 뉴펜톡으로 만들어 볼 겁니다. 납작하게요. 화이팅! 오늘도 준비해 볼까요? 도안 위에 두들패드 올리고 뉴펜톡 준비하고 싹두기 준비하고 마지막 장갑까지 짝짝! 촬영 중에 싹두기를 이용하는 모습이 안 나와서 구독자분들께서 싹두기는 왜 필요하냐고 물어보셨어요. 뉴펜톡의 색깔 필라멘트를 바꿀 때마다 방금 사용한 필라멘트는 끝을 싹둑 잘라줘야 해요. 그래야 다음에 그 색상을 사용할 때 일직선으로 뉴펜톡의 필라멘트가 찍 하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 언제나 그렇듯 귀여운 피규어부터 만드는데요. 자간은 오 만화에서는 진짜 진짜 무섭게 나왔는데 피규어는 완전 아기아기해서 안고 다니고 싶습니다. 귀여워서 그리는 재미도 있고 색상도 예뻐서 빨리 색을 채워보고 싶네요. 자간 실제 피규어는 곧 집에 도착 예정이라 너무너무 기다리고 있는데 그 장난감 세트에는 자간, 통면기, 그리고 오! 정목기까지 있어서 보자마자 너무 신이 났었습니다. 자간 피규어는 나랑나에서도 출시 소식을 알려드린 적이 있어서 많이 보셨겠지만 피규어 진짜 귀염귀염하게 나왔어요. 빨리 장난감이 도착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이벤트도 하고 싶어요. 물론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쉽지만 그래서 더더욱 이벤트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한 번씩은 꼭 당첨되실 때까지 여러분이 늙어서도 나랑나에 놀러오셔야 해요. 이제 검정색 필라멘트를 빼고 다른 색상으로 바꿀 거예요. 쓰던 필라멘트는 끝이 가늘어진 거 보셨죠? 이 부분을 싹두기로 잘라서 다시 끝이 깔끔해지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다음에 사용할 때 잘 들어가거든요. 오케이? 이제 본격적으로 귀여운 피규어 자간에 색상을 입혀줍니다. 지금 보시는 색상은 검정색 같지만 짙은 갈색 필라멘트예요. 대체적으로 자간은 황금에서 짙은 갈색으로 이어지는 색상을 갖고 있는 괴수입니다. 쓰리디펜 작업은 만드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편집도 오래 걸려서 노력이 많이 들어가야 하는 영상입니다. 그래도 멈추지 않고 계속 만드는 이유는 쓰리디펜을 사용하는 동안 정말 잡생각이 싹 사라지고 집중이 잘 되는데 그 느낌이 완전 좋습니다. 즉, 걱정이나 고민 하나 없이 온전히 지금 이 시간을 즐길 수 있다고 해야 하나요? 정신건강에 너무 좋아서 자꾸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제임스도 이렇게 만들어진 납작 피규어로 상황극 놀이도 하고 잘 노는 것을 보고 엄청 보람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잡생각이 많다! 집중력이 별로다! 이럴 땐 쓰리디펜 하시면 진짜 좋은 훈련이 되실 거예요.
와우.
짜증 많이 내는 엄마가 하셔도 너무 좋습니다. 저를 보니 그래요. <laughs> 이제 고스트엑스 피규어 모습으로 넘어갑니다. 붉은 두 눈이 쾅쾅 잘 박혀 있어서 목걸이는 따로 없군요. 신비아파트 자간편에서는 그동안 나왔던 다른 귀신들보다 더 으악 하면서 봤던 게 그 거대한 충목기랑 싸우는데도 정말 잔인하고 포악하게 이겨버리는 모습에 아! 연금술사의 파워가 이 정도인가 하고 깜짝 놀랐었습니다. 모두들 하나씩 금으로 변하며 이렇게 지는 건가 아 하던 찰나에 어떻게 보면 여섯 개 예언편의 또 다른 주인공이었던 가은이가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마무리! 그런 거 보면 가은이도 흑진기 편부터 전생에 연금술사의 딸이었던 이야기들, 그리고 자간을 무찌르고 오피키언을 조종하기 위해 홀로 남았던 모습들까지 고스트볼이나 테마검 등의 무기는 없지만 의지 하나만 놓고 보면 가은이가 끝판왕이었네.
와우.
아 맞다! 시즌 일 환마귀 편에서도 맨몸으로 환마귀의 뽑기팔을 향해 마구 달려갔던 그 용기! 이미 가은이는 남다른 아이였습니다. 오늘 자간편인데 갑자기 가은이 영웅설로 끝나버리네요. <laughs> 그러면서 또 드는 생각이 신비아파트 시즌삼 파트이에서 이안이 나오겠죠? 어, 나와야 되는데. 가은이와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또 약간의 뱀파이어 이야기가 나오는 건가 기대도 해보면서 어, 항상 남아있던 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뱀파이어인 이안은 평생 그 모습 그대로 남아있는 늙지 않는 캐릭터인데요. 가은이는 인간이니까 점점 아가씨가 되고 어른이 되면서 늙어가게 될 텐데.
You what?
어, 내가 너무 멀리까지 생각했나? 하여간 이런 걱정 안 하게 뭔가 이안이 뱀파이어 왕을 포기하고 인간이 되던가, 가은이가 뱀파이어가 어 그건 아닌 것 같고, 하여간 평생 사랑하게 해주세요. 다시 자간의 이야기로 돌아와서 어우, 자간 고스트엑스 피규어는 여기저기 뾰족뾰족 라인도 많고 힘이 듭니다. 아! 다행인 건 색상이 비슷비슷해서 필라멘트를 많이 교체해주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뭐 물론 색상이 다양하면 더 화려하다는 장점이 있긴 하죠. 전에 백이제법 납작 피규어 만들 때 필라멘트를 수없이 바꿔 끼느라 시간이 오래 걸리긴 했지만 결과물이 알록달록 너무 좋았었어요. 어쨌든 자간은 자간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으니 그냥 열심히 만듭니다. 카메라는 돌아가고 있으니까요. 오늘 만들어본 신비아파트 자간, 그리고 또 자간입니다. 최고! 브라보! 오늘도 수고했다, 내 손.